자, 수능의 감잡기 팔 강의 이 번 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의 꿈에 대한 스테파니의 열정이라고 보시면 되죠. 열정은 passion이죠. Passion이라는 단어가 여기에도 나오고 있고요. 이 passion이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장부터 한번 볼게요. 나의 그 우리 언니, 언니 이름은 로빈이에요. 로빈 언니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친구를. 근데 친구 이름은 스테파니고요. 우리 언니 이름은 로빈은 가졌습니다. 스테파니 친구를요. Comma who wanted to be an actress. 여배우가 되고 싶어 했던 스테파니라는 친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나와도 옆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는 다 아실 텐데 컴마 다음에는 대체해서 쓰는 관계대명사 that을 쓸 수 없다라는 거 아시죠? 컴마 다음에 who가 나와야지 that 나오면 안 됩니다. 그리고요, this was a passion, 열정이었다. 이것은 열정이었다. That you could almost feel, 당신이 거의 느낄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열정이었다. Whenever she talked about it, 그녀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마다 그것은 바로 열정이었다. 항상 느낄 수 있었던 것은 그녀하고 얘기를 하면 항상 여배우가 되고 싶어하는 열정을 많이 표, 보여줬다라는 거죠. Whenever 주어 동사는 주어가 동사 할 때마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whenever 부분을요, every time 주어 동사로 바꿨을 수 있습니다. Whenever 주어 동사, every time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 할 때마다 이고요. 그녀가 그것에 대해서 말할 때마다, 여기서 그것은 뭘까요? 문맥상 이거죠. 여배우가 되는 것 에 대해서 그녀가 말할 때마다 항상 열정을 느낄 수 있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삼 번이요. After 주어 동사, graduate 졸업하다, from을 항상 써요. 뭐로부터 졸업하다라고 할 때 graduate from blah blah 이렇게 씁니다. 고등학교를 졸업을 한 이후에 스테파니는 drove 운전해서 갔습니다. All the way 모든 길을 다 운전해서 갔습니다. Across the country 그 나라, 여기는 이제 미국을 기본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나라일 거예요. 미국 나라를 가로질러서 모든 길을 운전해서 갔습니다. 어디까지 갔냐면 로스앤젤레스까지 갔다. 자, 어, 로스앤젤레스까지 운전을 해서 쭉 되게 먼 길을 갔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컴마 where 이 로스앤젤레스 장소를 꾸며주는 거죠. 관계부사 나왔으니까 뒤에 완전한 절이 나올 거고요. 뭐 해석은요, 그곳에서 로스앤젤레스까지 갔는데 그곳에서 그녀가 뭐를 했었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녀가 attending classes 수업을 참여하는 것을 시작했었던, 로스앤젤레스에서 수업을 들었다라는 거죠. At a junior college라는 곳에서 그렇대요. 전문 대학에서 수업을 들었었다. 로스앤젤레스의 전문 대학에서. 그 다음에 got an agent, 그리고 에이전트도 구했다. 자, 어, 전문 대학에서 수업도 듣고 이 연예계의 에이전트도 구했었는데 어디에서 그랬다는 거예요? 로스앤젤레스에서 그렇게 했다.
라는 거죠. 고등학교 졸업하고 운전해서 로스앤젤레스까지 간 다음에 수업도 듣고 에이전트도 구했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네요. 자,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또 동사, 목적어, 즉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re 쓰는 겁니다. In which 써도 되는 거고요. 그런데 관계대명사인 which를 쓰면 안 되겠습니다. 뒤에가 완전한 절이 나오면 관계부사를 써야 되니까요. 그 다음에 사 번이 이제 중요한 문장이 되는 거고요. 음, 열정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Her passion for doing things, 무언가들을 위한 열정은, 무언가 하는 것을 위한 열정은 didn't allow any fear or uncertainty to get in the way 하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자, allow가 나오게 되면 이게 허락하다인데요. 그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를 쓰는 거죠. 목적어가 어떤 동작하는 것을 허락하다. 근데 여기서는 문장에서는 don't가 쓰였으니까 주어는 허락하지 않았다. 혹은 허락하지 않는다. 목적어가 어떤 동작하는 것을. 그녀의 열정은 허락하지 않았다. 공포나 불확실성이 방해하는 것, 길을 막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다. 되셨죠? 문법적으로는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써요. allow 목적어 to부정사 쓰게 되는 거죠. 이 목적어가 동작할 때 to부정사 쓰는 거고 동사 원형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목적어가 동작할 때 동사 원형 쓰려면 여기가 지각동사, 사역동사에 해당하는 뭐 have, let, make, feel, listen to, hear 이런 단어가 올 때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쓰는 거죠. allow 다음에는 목적어 to부정사. 길을 막도록 하지 않았습니다. Of following her dreams and goals. 그녀의 꿈이나 목표를 따르는 것, 이루는 것의 길을 막지 못했습니다. 못하게 했습니다. 열정이 이런 것들이 그녀의 길을 못 막도록 했다. 막지 못하게 했다. 열정이 너무 셌다라는 거죠. 아무것도 방해할 수 없게요. 나에게는 이것은 방법이었습니다. To look at life. 삶을 바라보는 방식이었습니다. 자, 그것이 뭘까요? 그녀의 대단한 열정. 자, 육 번이요. 내 누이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Just last week. 지난주에 말했습니다. 내 언니는 나에게 말했습니다. 지난주에 that 뭐가 뭐뭐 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접속사 that이 나오고 있네요. 그녀가, 여기서 그녀는요, my sister가 되는 거죠. 다 위에는 she가 거의 다 스테파니, 언니 친구 스테파니였는데 여기서 그녀는 들어, 스테파니로부터 듣는다라고 하면은 우리 언니가 되는 거잖아요. 얘는 언니다. 주의하셔야 되는 거죠. 언니가 스테파니한테 들었다고. 아, 죄송해요. 언니가 들었다고 that이 생략됐고 스테파니가 뭐 한다라고 들었어요? 언니가 was expecting to hear back. Hear back는 대답을 듣다. 뭐에 대한 대답을 들어요? On a regular role in a sitcom she auditioned for. 그녀 스테파니가 오디션을 봤었던 시트콤의 일반적인 역할에 대해서 그녀가 대답을 듣는 것을 기다리는 중이라고, 기대하는 중이라고 우리 언니는 들었댄다.
그리고 she was also auditioning. 그녀가 또한 오디션을 봐요. 스테파니가 오디션을 보는 거겠죠. 우리 언니가 아니고. 그래서 이 사람은 스테파니인데 또 오디션을 보는 중이었다고요. 뭐를 위해서? Major speaking part. 단역을 위해서요. In a huge movie. 커다란 영화에서 대사가 있는 단역을 위한 오디션을 또 보는 중이었다라고 우리 언니는 들었다. 라고 우리 언니는 나에게 지난주에 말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스테파니가 열정을 가지고서 그녀의 꿈을 이루기 위해 어, 굉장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아무것도 그녀의 열정을 막지 못한다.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열정이 중요하다라는 글이었네요. 자, 이렇게 마무리할게요.